여러분, 작년에 미친듯이 사랑받았던 사만 원짜리 독일군 기억하세요? 솔직히 사만 원 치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제 동생한테도 선물했는데 이번엔 밝고 화사한 컬러까지 추가된 거예요. 아, 이 핑크랑 라이트 베이지 너무 예쁘지 않나요? 봄 취향 저격 제대로 당했습니다. 근데 슈펜, 이 슈펜에서 십 년 동안 히트 중인 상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만 원짜리 슬리퍼. 프리한 백수 느낌 슬리퍼 아니고요. 슬랙스, chino, 데이트룩까지 전부 커버 가능한 클래식한 무드의 슬리퍼입니다. 우리 솔직히 슬리퍼는 가성비로 갑시다. 슬리퍼까지 이십만 원 근본으로 가기엔 지갑이 너무 후달리잖아요. 자, 그러면 제가 오늘 할인가 및 엄청난 선물들까지 가져왔으니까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로 저장해두시고요. 저랑 바로 함께 제품 살펴보러 가시죠. 첫 번째, 유니레더 스웨이드 독일군입니다. 독일군 스니커즈는 이제 클래식한 운동화로 전 세대를 넘나들며 사랑받는 신발이 된 것 같은데요. 어떤 바지와도 잘 어울려서 스타일링 만족도 일 위죠. 그래서 명품 마르지엘라부터 리프로덕션 오브 파운드, 그리고 유니클로 같은 에스피이 브랜드들에서도 이 독일군이 출시됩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가성비 갑은 단연 슈펜이죠. 도대체 왜 가성비 독일군 하면 유독 슈펜 얘기가 나올까요? 그 이유는 바로 타 값싼 브랜드 대비 훌륭한 퀄리티 때문입니다. 먼저 소재를 살펴보면 일반 갑피는 천연 스웨이드 소가죽입니다. 때문에 소가죽 스웨이드의 특유의 부드러운 질감과 고급스러운 깊은 색감을 느낄 수 있고요. 보통 고가 스웨이드 신발들은 좀만 신어도 때타고 비오면 좀 더러워져서 조심조심 아껴 신어야 되잖아요. 반면 슈펜은 가격이 워낙 부담이 없기 때문에 그냥 컬러별로 사서 막 굴리기 좋습니다. 신발 안쪽을 살펴보면 이 캠브렐라 소재의 안감을 사용했습니다. 땀 흡수와 열을 밖으로 내보내는 기능이 있는 메쉬 소재인데요. 천연 스웨이드 가죽 신발의 답답함을 줄여주기 때문에 봄, 가을뿐만 아니라 여름에도 신기 좋습니다. 사계절 동안 손이 가장 많이 가는 신발의 요소를 제대로 갖추고 있다 이 말이죠. 자, 근데 신발은 신었을 때 편해야 됩니다. 발 아프고 불편하면 아무리 명품도 저는 손이 안 가더라고요. 슈펜 독일군은 타 독일군 스니커즈들에 비해 압도적으로 편합니다. 일단 그 역할을 하는 게 인솔 깔창인데 오솔라이트 인솔을 깔아놨어요. 오솔라이트는 향균, 통풍, cushioning이 탁월해서 여러분이 다 알 법한 스포츠 브랜드들에서 많이 사용하는 대표 인솔 브랜드입니다. 슈펜에서는 일반 솔보다 좀 더 푹신한 십일 밀리미터 쿠션을 깔아놨는데요. 확실히 신어보시면 푹신한 맛이 있어서 더 오래 걸었을 때 발의 피로도를 덜어줄 겁니다. 무엇보다 간지내는 딱딱한 신발들에 비해서 발이 진짜 편하고요. 밑창 바닥은 고무창인데 미끄럼 방지를 위한 요철감을 만들어놨어요. 뒷굽 높이가 최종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보통 시중에 이 비싼 고가의 독일군들이 납작하게 굽이 이에서 이 점 오 센티미터로 출시되거든요. 슈펜은 이 납작한 독일군들에 비해서 편하고 약간의 키높이 효과도 있을 겁니다. 저 같은 키장남들에게는 너무 감사한 디테일이죠. 착화감을 결정짓는 요소는 신발의 라스트, 이 패턴도 한몫합니다. 독일군 하면 보통 서양인들 낮은 발등 그리고 칼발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불편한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반면 슈펜은 동양인 발에 맞게 발등이 좀 높게 나왔어요. 전형적인 저 같은 동양인 통통발한테도 너무 잘 맞고요. 또 꽉 끈 좋아하시는 분들도 편하실 겁니다. 발볼 역시 적당히 여유있게 나와서 이 발볼러들에게도 전혀 무리가 없을 거예요. 전투용 가성비 독일군으로서 착화감이 이렇게 편한 건 여러분 단언컨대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작년에 이 카키, dark brown, charcoal, 어두운 컬러 위주로 제품이 출시되었는데 스웨이드 가죽 질감 특성상 컬러가 어두우면 여름에는 아무래도 살짝 더워 보일 수 있겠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엔 새롭게 밝은 무드로 이 핑크나 베이지 컬러가 출시되었습니다. 핑크의 경우 쨍한 핑크가 아닌 인디 핑크인데 스웨이드 질감이 이 색을 더 부드럽게 표현해주고요. 라이트 베이지 역시 너무 화이트 톤이 아닌 살짝 빈티지한 오프화이트 컬러라 내추럴한 색감입니다. 너무 가볍지 않게 밑창 고무솔은 다크 브라운 컬러로 구성해 놓아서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무드가 느껴지고요. 남친 룩, 데이트 룩에도 딱일 테고 이 제품은 막 신다가 살짝 때타면 더 빈티지하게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두 개 다 사서 번갈아 신고 싶네요. 그 외에 작년부터 꾸준히 사랑받는 카키나 뭐 dark brown, charcoal 컬러도 있기 때문에 만약 나는 어두운 컬러에 더 고급스럽고 묵직한 느낌이 좋다 하시면 취향껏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슈펜 안에서는 기본 독일군 형태를 더 잘 구현한 유니레더 독일군도 있습니다. 오리지널 무드에 좀 더 클래식한 독일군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면 유니레더 독일군으로 가시면 되고요. 무엇보다 컬러가 뭐 레드나 브라운부터 타 브랜드들에서 볼 수 없을 법한 다양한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취향껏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일반 독일군 라인 중에서 슈펜에서 굽 높이 무려 사 점 오 센티미터 키높이 라인도 만들어놨거든요. 근데 외관상 전혀 키높이 신발처럼 안 보여요. 밸런스를 너무 자연스럽게 잡아놔서 저 같은 키장남들에겐 딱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가 봄 운동화 중 국민 독일군 가성비 일 등 슈펜 제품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드렸는데요. 할인가 사만 원대 제품치고는 완성도가 꽤나 뛰어나지 않나요? 자, 근데 이 슈펜에서는 이 독일군 말고도 십 년째 히트 중인 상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슬리퍼 라인. 여러분 발끝을 여름까지 책임질 클로그부터 슬라이드형 슬리퍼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프리하고 집 앞 슈퍼 갈 때 끌고 다니는 슬리퍼 말고 디자인도 예쁜 걸로 이만 원 선에서 제가 딱 짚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보세요. 먼저 스웨이드 클로그 설명드리면 슬리퍼와 신발의 딱 중간입니다. 앞은 막혀있고 뒤쪽이 뚫려있는 디자인이에요. 언뜻 보면 슬리퍼 같지만 이 긴 바지를 입었을 때 외관상 그냥 신발 신은 것 같기도 합니다. 왜 우리 외출할 때 발가락 보이는 슬리퍼 신고 다니면 뭔가 좀 없어 보이는 느낌 들잖아요. 또 발가락이 노출된 슬리퍼를 신고 다니면 종종 부상 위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발을 충분히 감싸서 보호해주고 슬리퍼의 가볍고 후질근함보다는 마치 부츠를 신은 것 마냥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또 장점이 양말을 신고도 착용할 수 있는데 맨발로 신어야 할 것 같은 슬리퍼보다 훨씬 더 캐주얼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여름 외에도 양말 신고 봄, 가을, 아니 겨울까지 신게 될지도 몰라요. 이거 너무 편하거든요. 클로그 제품의 소재는 인조 스웨이드 가죽입니다. 일반 스웨이드 가죽보다 아무래도 무게감 측면에서 훨씬 가볍고 스웨이드 가죽은 아무래도 쉽게 때타고 비오는 날 물에 젖으면 관리가 까다로운데 인조 스웨이드는 관리가 좀 편하고 막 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탁도 편하고요. 밑창 부분의 footbed 역시 인조 스웨이드 촉감이 느껴집니다. 맨발로 신었을 때 촉감이 부드럽고요. 리얼 가죽이 아니라 오히려 답답하지도 않고 쾌적해요. 신발 바닥은 이 이브이에이 소재로 가볍고 폭신하며 발바닥 미끄럼 방지를 위한 패턴도 짜놓았기 때문에 여러분 비오는 날 신어도 미끄럼이 훨씬 덜하실 거예요. 디자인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버클입니다. 발 입구 부분, 발등이 낮은 분들은 버클을 조여서 자신의 발에 맞게 신을 수 있고요.
사이즈가 크게 나온 신발은 아니기 때문에 정 사이즈로 가셔도 좋습니다. 컬러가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베이지나 브라운이 좀 클래식한 멋이 있고 신어보면서 어? 이거 가성비 지리는데? 싶으면 그레이, 블랙도 경험해보시기 바랄게요. 저는 그레이가 은근히 모던하고 이 도시적인 무드까지 느껴져서 예뻐 보이더라고요. 자, 다음은 버클 폴디드 슬라이드입니다. 이 제품은 클로그와 다르게 전형적인 슬리퍼 형태에서 앞부분이 뚫려있고 발등을 덮어주는 디자인입니다. 앞판 버클을 통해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고요. 소재는 동일하게 인조 스웨이드 가죽을 사용합니다. 클로그보다 확실히 더 시원한 느낌이 들고 디자인적으로 슬리퍼인데 금속 버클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남자분들은 이 슬랙스 같은 드레시한 바지와 함께 입어도 멋있는 제품이고요. 여름에도 반바지에 매치했을 때 스타일링에 있어 안정감을 줄 겁니다. 여름에 쪼리 끌고 다니기엔 좀 부담스럽고 발등을 덮는 슬리퍼 하나 신고 싶은데 막상 찾아보면 정말 대안이 없거든요. 다 무슨 화장실 슬리퍼처럼 생겨서 캐주얼한 바지랑 신기에는 안 예뻐요. 그럴 때 이 제품 하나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바지와도 잘 어울리실 거예요. 발등에는 두 개의 버클이 따로 위치해서 신다 보면 이 발등 앞부분과 위쪽 부분을 따로따로 내 발에 맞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 따라 발 모양이 다 제각각이잖아요. 자신의 발에 맞게 보다 안정감 있게 착 감기는 맛으로 세팅해서 신어보시기 바랍니다. 슬리퍼 다른 거 앞으로 손이 잘 안 가실 거예요. 자, 마지막 버클 슬라이드. 이 제품은 완전 한여름용으로도 신기 좋은 시원한 인조 가죽 디자인의 슬리퍼입니다. 앞에서 보면 가죽 샌들 느낌도 들고 발등 가죽 파츠가 너무 얇지 않고 굵게 들어가 있어서 겉보기에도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위 제품들에 비해서 라이트한 느낌이 있어서 여행 갈 때 짧은 바캉스 룩과도 궁합이 좋고요. 반바지, 긴 바지, 드레시한 슬랙스 상관없이 역시 다 잘 어울립니다. 이 모델은 앞쪽, 위쪽 두 개의 버클이 있는데 역시나 내 발에 맞도록 사이즈를 조절해서 신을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 인조가죽의 질감과 금속 버클 때문에 확실히 기존 슬리퍼들과 다른 고급스러운 묵직함이 느껴집니다. 컬러는 시원한 느낌의 베이지도 좋고 이상하게 저는 이 금속 버클 때문인지 블랙이나 브라운 또는 카키 컬러가 좀 차분한 묵직한 느낌 때문에 예쁘더라고요. 클래식한 무드를 나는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이나 브라운으로 가시면 되고 그게 아닌 캐주얼함, 유니크함을 원한다 하시면 카키 컬러도 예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만 원대입니다. 너무 좋죠? 자, 오늘 이렇게 슈펜의 베스트셀러 제품들 쭉 훑어드렸습니다. 물가가 오르고 경기가 어려운 요즘 고가의 신발들 사기가 너무 부담스러우셨을 텐데요. 독일군을 이제 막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슈펜 외에 다른 선택지가 또 있을까 싶습니다. 가성비, 입문용으로는 진짜 탑급인 것 같고요. 또 슬리퍼의 경우 여러분 신다 보면 빨리 소모되는 특성이 있잖아요. 고가의 제품보다 합리적인 가격대의 라이트한 제품군들 치킨 한 마리 값 아껴서 스타일리시하게 경험해보는 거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이벤트 제가 엄청 세게 가져왔습니다. 본 영상에 감상평, 댓글 달아주신 분들에 한하여 무려 열 분 추첨할 겁니다. 다섯 분은 독일군, 다섯 분은 클로그 보내드릴 거예요. 분명 여러분 받아보시면 두 제품 다 봄 신기에 너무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꼭 참여하세요. 자, 그럼 오늘 가성비 신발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온라인 구매도 좋지만 이왕이면 오프라인 매장에서 피팅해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드립니다.
슈펜 매장은 여러 군데 있으니까 지나가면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 꼭 신어보시고 만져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패션 정보 받아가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탈패션이었습니다.